안녕하세요. Jaehwa입니다. 네. 오늘 비유의 주제는 Z Score, 표준 점수입니다. Z Score, 표준 점수는 복싱이다. 네. 뭐 제가 <laughs> 권투를 잘하는 건 아닌데요. 복싱을 잘하는 건 아닌데, 이 권투 할 때 주먹을 날리는 그 방법이 몇 가지가 있는데, 스트레이트가 있고요. 그 다음에 훅이 있고 어퍼컷이 있다고 간단하게 얘기해서 이제 세 가지 종류가, <laughs> 사실은 세 가지 종류밖에 몰라요. 네. 아무튼 세 가지 종류의 그 펀칭 하는 방법이 있는데, 왜 제가 이 Z-score를 복싱에 비유하냐면, 이 훅을 날리면, 훅이라는 게 스트레이트는 이제 직접 이렇게 앞으로 뻗는 것이니까 스트레이트인데, 훅은 왼쪽에서 오른쪽, left hook, right hook 뭐 이렇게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맞으면 충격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기 때문에 이렇게 움직여요. shifting을 하는 거죠. Right hook을 때리면 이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겠죠. 그죠? 그 다음에 어퍼컷은 밑에서 위로 올라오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이것을 보면서, 뭐 보면서는 <laughs> 아니고 Z-score를 공부를 하면서 아, 이렇게 설명하면, 이 비유를 들어서 설명하면 재밌겠다, 그렇게 생각을 많이 했어요. 자, Z-score가 뭔지 먼저 한번 봅시다. Z-score는 저희가 Standardized score라고 하는데, Z-score는 처음에 Z-score를 계산을 할 때 어떻게 또 equation만 보면 x minus x bar 해주고요. 그것을 다시 그 numerator, 분모에 있는 것을 다시 standard deviation of x로 나누어 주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뭐 the thing minus mean of the thing over standard deviation of the thing 뭐 이렇게 설명하기도 하는데, 이 Z-score를 많이 써요. 나중에 Z-test 하게 되면 이 Z-score 아이디어를 가지고 그 Z-test도 하게 되죠. 네, Z-test statistic을 이 Z-score equation을 응용을 해서 Z-test statistic을 구하는데, 지금은 standardized score를 배우는 단계니까 네, 이 standardized score를 배우실 때 Z score를 배우실 때 결국에는 어떤 스코어에다가 mean of x를 빼주는 과정이잖아요. 네. 저번에 위에 비디오에서 설명드렸듯이 어차피 통계가 다 평균으로 이루어진 집 같은 거예요. 평균을 빼고 평균을 만들고 평균을 나누고 뭐 맨날 그 짓을 해요. 네. 그래서 deviation score를 처음에 만들어줍니다. x-x bar가 deviation score라는 거는 알고 계실 거고, 네. 그것도 위에서 제가 설명을 했죠. 이전 비디오에서. 네. 그래서 deviation score를 만들어준 다음에 standard deviation score가 뭐라 그랬죠? 그게 fake average deviation이라고 그랬잖아요. 네, 그 average of deviation하고는 조금 다른, 네. 그러다 보니까 average를 못 붙이니까 fake average 대신 standard라는 이름을 쓴 거예요. 근데 conceptually는 deviation의 average라고 보셔도 돼요. conceptually는. 네. 그러니까 deviation을 구하고 그것의 평균, deviation의 average of deviation을 나눠주는, 네. 그 과정을 통해서 Z score를 <laughs> 계산하는데 죄송합니다. 아, 이게 mount를 바꿔야 되겠네요. 네. 그 Z score를 계산을 하는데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아우, mount가 흔들려가지고 제가 좀 당황했어요. 네. 그런데 deviation score를 구하는 과정, 첫 번째 이 분모에서 deviation score 분자에서, 네, numerator에서 deviation score를 구하는 과정이 우리가 평균을 0로 되게끔 shifting 해주는 것과 비슷하잖아요. 그래서 훅을 먼저 때리고 위에서 훅 때리고 그 다음에 그 average로 다시 나눠주는 deviation의 average, 다시 말해 standard deviation으로 나눠주는 과정을 어퍼컷을 때린다라는 표현을 쓰면 어떨까, 비유를 들면 어떨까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릴게요. 일단 훅을 때립니다. 훅을 때리면 어떻게 돼요? 평균이 평균으로 빼주면 사실은 어떤 deviation score의 평균은 항상 0 되잖아요. 그래서 shifting을 시켜주는 거예요. 어디로 shifting을 시켜주냐고요? 평균이 0이게끔 shifting을 시켜주는 게 deviation score잖아요. 그런 다음에 어퍼컷을 때립니다. 두 번째 단계로. 그게 standard deviation으로 나눠주는 단계예요. 그 standard deviation 밑에 있잖아요. 그래서 어퍼컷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억지스럽나요? 네, 그렇지만 또 standard deviation, standardized score를 오늘도 비유를 틀어서, 억지스러운 비유를 들어서 설명을 해보았습니다. 잊지 마세요. Z score, standardized score는 복싱이다.